책 읽어드립니다. 아름다운 삶 그리고 마무리. 헬렌 니어링 지음, 이석태 옮김. 챕터 물음과 대답 중 나머지 부분 읽어드리겠습니다. 젊은 청년이 스코트가 보낸 편지의 답신입니다. 흥청망청 물건을 사는 당신의 뉴욕 생활은 마치 세계 여행을 준비하려고 물건을 쌓아두고 있는 것처럼 들립니다. 상점에 가서 남이 만든 옷을 사가지고 나오는 대신에 당신이 재료를 사거나 아니면 직접 자기가 입을 옷을 만들어 보면 어떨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당신은 영화관에 앉아서 단지 일어날 듯 믿게끔 보일 뿐 거의 일어나지 않거나 결코 일어나지 않을 일들의 그림을 보는 대신에 학교 밖에서 당신의 상상력을 시험하고 능력을 일깨우며 쓸모있고 아름다운 어떤 것들을 만들 수 있는 소질이 당신에게 있음을 느낌으로 확신시켜주는 그런 일을 하는데 시간을 쓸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되새겨 생각해 볼 일은 우리가 무엇을 소유하고 있느냐가 아니라 우리 자신이 변화하고 성장하는데 도움이 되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의 소유물은 그 일에 방해가 됩니다. 학교를 졸업함으로써 마침내 자유를 얻었다는 한 여자분의 편지에 이런 답장을 보냈습니다. 여기서 자유라는 말은 단지 말에 지나지 않으며 그 이상의 것은 아닙니다. 학교를 졸업한 뒤에도 당신은 다음과 같은 요인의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1. 육체적 욕망, 미숙한 감정, 갈피를 못 잡는 마음, 막연한 갈망과 희망, 무엇보다도 당신 혼자만의 것으로서 당신을 지배해온 깊이 뿌리박힌 습관. 2. 큰 고통을 가져다주는 기성사회의 미친 듯한 신경질적인 억압과 그에 대한 저항. 3. 당신을 감싸주고 열어주는 자연, 곧 당신이 그 일부인 우주의 힘과 영향. 자기 자신과 평화를 이루지 못하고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며 자연과 조화를 이루지 못한다면 당신은 힘들고 불행하며 보람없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육체의 한계 안에서 자유롭습니다. 당신은 팔을 올릴 수도 있고 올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과 일단 관계를 맺게 되면 당신의 모든 행위는 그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그 사람들의 행위 또한 당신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당신이 당신 주위에 있는 모든 것의 일부임을 자각하십시오. 우리 책에 왜 종교에 관한 얘기가 없냐고 몇몇 사람이 편지 속에서 물어온 것에 대한 답장입니다. 1980년에 스코트는 그런 질문에 답하는 편지를 썼습니다. 당신이 제기한 신을 믿습니까? 같은 진지한 문제를 토론할 때 대개는 문제를 제기한 사람이 토론의 주제어에 대한 정의를 내립니다. 그러므로 질문에 답하기에 앞서 당신이 가리키는 신은 무엇을 뜻하는지 묻고 싶습니다. 두 번째 답신에서 스코트는 이렇게 썼다. 우리 모두를 이어주는 에너지의 총화라고 신을 정의해 주신 데 대해 감사드립니다. 그것은 흔히 보는 것이 아닌 흥미로운 정의였습니다. 나는 그것을 약간 바꾸어서 쓰고 싶습니다. 우리를 생략하고 모든 것을 이어주는 에너지로요. 당신이 내린 정의가 단지 인간만을 관련시키는 것처럼 보여서 제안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빼면 동물, 꽃, 바위, 나무, 그 밖의 모든 것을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신의 정의로 한다면, 네, 나는 있는 그대로의 우주, 모든 것이 그 나름으로 구현되어 있는 우주를 믿습니다. 나는 또한 우주는 순간순간 조금씩 변화하고 있으며 언제나 변화하는 전체로서 그것이 있음을 믿습니다. 이것은 신이란 말을 보다 간결하게 전체로서 있는 그것이라고 정의하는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것은 신과 존재가 본질적으로 같은 것이라는 사실을 뜻합니다. 스코트와 편지를 주고받은 폴 리트킨은 여기에 소개한 것 같은 스코트의 답신을 모아 1986년 하나님 편지라는 책에 소개했다. 나는 의문이 들었다. 왜 신이라는 말을 쓰는가? 우리는 그 말을 거의 쓰지 않는다. 왜 전체로서의 존재 또는 위대한 전체로 만족하지 못하는가? 아마도 엠페도클레스가 말한 다음의 정의가 최선인 듯 싶다. 신의 본질은 그 중심은 어디에나 있으나 원주는 어디에도 없는 원과 같다.
같은 의사 친구에게 스코트는 뒤에 이렇게 썼습니다. 내 건강 상태를 염려하는 편지 고맙네. 자네 제안을 내가 이해하건대 자네는 다달이 내가 소변을 받아다 자네에게 갖다주고 비타민 주사를 맞으며 그 밖에 필요한 처방이나 치료를 받기를 권하고 있네. 내가 만일 그렇게 한다면 내 삶의 남은 기간 동안 의사의 감독 아래 수명을 늘리려고 애쓰는 셈이 되는 걸세. 고맙네만 나는 그런 과정을 밟느니 차라리 일찍 죽는 편을 택하겠네. 내 방식은 내가 할 수 있는 한 보통의 건강과 원기를 유지하면서 적절히 절제된 생활을 해나가는 것이라네. 내가 올바른 식사 방식과 절제된 생활로 잘 지낼 수 없다면 될 수 있는 한 빨리 죽는 것이 나와 내가 속해 있는 사회를 위해서 좋을 것이라 생각하네. 우리가 왜 채식주의자가 되었는지에 대한 답변입니다. 여러 가지 까닭이 있습니다만 가장 먼저 생각할 것은 윤리입니다. 조지 버나드 쇼는 같은 질문에 늘 이렇게 대답했답니다. 당신은 동물 시체를 먹어치우는 끔찍한 버릇을 어떻게 정당화할 수 있지요? 우리는 고기를 먹어야 할 합당한 까닭을 찾지 못했습니다. 썩어가는 시체는 병균과 독소로 가득 차 있지만 유기농법으로 기른 싱싱한 과일이나 채소, 곡식은 생명력이 있고 깨끗합니다. 채식은 육식보다 훨씬 단순하고 돈이 덜 들며 또한 온건합니다. 인류는 지구에 살고 있는 생명체 가운데 하나일 뿐입니다. 이 땅에는 동물과 식물 같은 다른 삶의 양식을 지닌 곳도 많습니다. 모두들 이 땅에서 서로 기대면서 살아가는 생존 방식을 취합니다. 이러한 존재 양식은 저마다 추측컨대 어떤 목적을 지닌 에너지가 밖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모든 것이 여기서 살고 성장하며 발전하고 기여합니다. 모두는 그 자신의 삶을 살면서 또 많든 적든 다른 삶의 양식과 공존하고 있습니다. 인류는 이 생명체들에게 해를 입힐 수 있고 형제 같은 존재들을 도구로 만들며 노예로 부리거나 사고 팔며 죽이고 먹을 수도 있습니다. 인류는 또한 인간의 생명을 구하기 위한 실험용으로 그 생명체들을 이용합니다. 우리와 같은 생명체들은 우리와 마찬가지로 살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생명체들을 괴롭히거나 해치지 않고 그들이 살아가고 진화하도록 돕고 싶습니다.
당신은 빈대, 흰개미, 파리, 모기, 바퀴벌레 같은 해충들을 죽일 필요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해충들이 금세 지구를 뒤덮어 사람이 살 수 없게 될 거라고 두려워합니다. 혹시 이런 사실들을 알고 계신지 묻고 싶습니다. 인간은 셀 수 없이 많은 숲을 파괴하고 지나치게 많은 목초지를 만들고 드넓은 땅을 사람이 살 수 없는 사막으로 만들지 않았습니까? 인간은 온갖 새와 물고기와 짐승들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인간은 스포츠란 이름으로 야생동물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역사상 인간은 일부러 다른 사람들이 이룬 문화를 파괴하고 약탈하며 수천만 명을 노예로 만들고 죽이지 않았습니까? 당신은 미국을 여행하면서 도시의 입구에 자리 잡은 빈민가의 그 끔찍한 광경, 광고판이 줄지어선 고가도로를 보지 못했습니까? 해충을 어떻게 정의하든 간에 살아있고 살리는 뜻에서 볼 때 인간이 단연코 으뜸가는 해충일 것입니다. 우리는 기계 사용에 대해 질문을 받았다. 스코트는 기계를 싫어했으며 기쁜 마음으로 기계 없이 지낼 수 있었다. 나는 손을 써서 하는 의사소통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편지를 손으로 쓰고 있습니다. 돌아다닐 일이 있으면 나는 되도록 늘 걸어 다닙니다. 어쩔 수 없을 때만 기계 교통수단을 이용합니다. 나는 손으로 많은 일을 합니다. 나는 곡괭이와 삽을 가지고 하루에 10시간을 소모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 격렬한 육체 활동을 즐깁니다. 특히 내 자신의 노력으로 계획을 세우고 그 결과가 눈앞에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을 때 그렇습니다. 모든 다른 일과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우리가 할 수 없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 목적과 계획, 행위 사이에 바깥의 간섭을 최소한으로 줄이려는 것이 내 방식입니다. 인생은 단추를 누르는 것이 아니라 행위하고 건설하며 일정한 형태로 생각을 구체화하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명상과 요가에 대해 질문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은 내가 일단 농부가 된 이상 이런 일들을 계속해 나갈 수 있는지 궁금해했다. 나는 더 이상 의식처럼 명상이나 요가를 하지는 않았다. 우리 일상사는 끊임없는 운동, 이를테면 올리기, 구부리기, 뻗기, 들기, 걷기, 헤엄치기 같은 활동을 포함하고 있다. 이 모든 활동이 정확하게 초점을 맞추어서 이루어지면 곧 요가나 명상이 될 것이다.
그렇다. 우리의 그릇된 생각이 더 높은 경지로 향하도록 언제나 결과부재 자세를 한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명상을 했다. 우리는 전체와 우리의 관계를 인식하면서 하루를 시작하여 우주의 창조력 앞에 우리 자신을 열고 마음의 항로를 넓게 유지하면서 은혜로운 힘이 들어오도록 할 수 있었다. 우리들은 특히 이때에 생명의 근원을 호흡했으며 하루 내내 이런 헌신의 느낌이 지속되도록 노력했다. 이것이 명상이었던가? 우리에게는 그랬다. 우리가 왜 아이를 갖지 않았는지, 가졌다면 우리의 조화로운 삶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 것인지 질문을 받았다. 나는 보통 그 무렵 50년 전에 결혼하지 않은 상태로 남자와 사는 것은 매우 부도덕한 일이었으며 사생아 신분의 어린 자식들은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을 몹시 괴롭혔을 것이라고 대답했다. 부모님은 인습에 어긋나는 내 행동을 묵묵히 참아왔다. 나는 스코트와 함께 사는 것이 너무도 충만한 삶이어서 부족함이나 완전하지 못함이 없었다. 아이가 없어도 흥미로운 생활이 계속되었다. 그것은 또한 모든 것을 더욱 완전하게 공유할 수 있게 해주었다. 다시 사람으로 태어나면 우리는 아이를 가질지도 모른다. 나는 그렇게 하기로 스코트와 약속했다. 한편 우리는 우리가 그 삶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젊은이들로 둘러싸였다. 청년들 수천 명이 해마다 뉴 잉글랜드에 있는 농장으로 우리들을 찾아왔다. 어떤 이들은 가까운 곳에 살면서 우리와 같이 일을 했고 어떤 이들은 그냥 들러서 함께 얘기하고 주변을 둘러보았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나중에 편지를 보내어 자기들이 얼마나 크게 감동을 받고 또 삶이 바뀌었는지를 들려주었다. 다른 많은 사람들은 단순한 삶에 관한 우리 책을 읽고 많든 적든 영향을 받았다. 우리들은 많은 아이들을 가졌던 것이다. 이 밖에 아이를 갖지 않은 것은 아마도 우리가 사회에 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기여, 새로운 인구를 더하지 않음으로써 인구 증가의 압박을 늦추게 했을 수도 있다. 우리가 지나치게 진지하고 지나치게 고지식하다는 지적들이 많았다. 스코트는 그냥 마시고 떠들 뿐인 파티에는 가려고 하지 않았다. 그 사람은 그런 것들을 낮게 보았으며 거기서 누군가 도움을 필요로 하거나 할 일이 있어도 그 일을 하고서 그냥 곧 나왔다. 제가 쓸모가 있을 때만 가겠습니다 하는 것이 그런 초대에 보통 하는 응답이었다.
놀이와 재미에 대해서는 어떤가? 흔히 받은 그 질문에 우리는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놀이이자 즐거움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그 일을 하지 않습니다. 하고 대답했다. 스코트는 재미라는 말을 좋아하지 않았다. 윌리엄 블레이크는 한 친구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썼다. 지나친 재미는 모든 일을 아주 메스껍게 한다. 재미보다는 유쾌함이 좋고 유쾌함보다는 행복이 낫다. 언젠가 내 책을 쓰는 일을 하면서 다른 사람이 좋아하든 싫어하든 나는 이 일이 아주 재미있네요 했더니 스코트는 부드러운 말투로 이렇게 말했다. 그 일을 재미삼아 한다니 찬성할 수 없구려. 인생을 재미로 사는 것은 아니잖소. 좀 더 진지하게 일을 했으면 하오. 그것은 도대체 진지함과는 무관한 단순한 요리책이었다.